백년가게 생선김치 식해 밥상에서. 생선김치 식혜는 조상대대로 전해 내려온 전통 맛임을 말한다. 엄마와 딸에서 김월랑. 나는 대구 도심에서 내 고향 바다 밥상에서나 만날 수 있는 생선김치 식혜로 울엄마 손맛을 이어가고 있다. 깊은 맛과 감칠맛으로 예전 울 엄마가 떠나가면서 내게 했던 말이 떠오른다. 이제 네가 내보다가 더 맛있게 잘 만든다. 내가 떠나도 걱정 없겠다. 딸로서 엄마를 기억하면 아련한 그리움에 눈가에 이슬이 촉촉히 맺히고 눈물샘을 자극한다.